그러던 어느 날 쓸모없다며 묵혀둔 그 땅이 개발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몇십 년 버려둔 땅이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니 참 세상 일 모르겠습니다. 하늘이 도운 건지 그 돈으로 작은 아들 부부 아파트를 사줄 수 있었습니다.
엄마, 이렇게 좋은 집 필요 없어요.
됐다. 여태 고생했잖니. 이젠 너희 둘이 재미나게 살아라. 며칠 뒤 큰아들이 찾아왔습니다.
엄마, 그래도 내가 장남인데 어떻게 한 푼도 안 남기고 다 동생한테 줘요?
그래, 내가 장남이지. 근데 언제 장남 노릇 한 적 있니? 내가 힘든 날, 병든 날 내 얼굴 한 번 본 적이 없다. 내가 작은 애 집에 얹혀 살 때도 장남인 내가 도와준 적 단 한 번도 없었지 않니? 그래도 괜찮았다. 내가 바쁘다 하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다. 그런데 이젠 재산이 탐나서 온 거냐? 평생 나 몰라라 하더니 돈 생겼단 소식에는 바로 달려오는구나. 너한텐 공부도 시켜줬고 결혼할 땐 집도 사줬고 부모가 할 도리는 다 했으니 이제부터는 내 몫은 없다. 냄새난다던 이 시골이 뭐가 좋아서 왔느냐? 여긴 내가 있을 곳이 아니다. 당장 올라가거라. 그리고 다시는 내려오지 말거라.
큰아들 내외는 결국 서울로 올라갔습니다. 그날 밤 창문 밖으로 작은아들 가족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. 저는 조용히 창가에 기대어 혼잣말을 했습니다.
그래, 이제 됐구나. 작은 애야 행복하게 살아다오.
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이야기 이어가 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이야기 이어가 주세요.